자, 오늘 찍을 영상은 마인크래프트 포켓몬 모드를 가져와 봤고요. 저번 회차에 제가 암멍이를 진화시켜 여기 있는 루가루암 세 종류를 만들어냈죠. 자, 과연 이번 회차에는 어떤 일이 있을지 저와 같이 알아보러 갑시다. 일단은 루가루암 세 마리가 레벨은 높은데 그래도 전설의 포켓몬이 좀 더 세단 말이야. 그러니까 전설의 포켓몬을 그대로 쓰고요. 어? 왜 레시라무가 저기 있는 거지? 야, 너 뭐야? 뭐 N이잖아. 누가 봐도 N? 누구세요? 너가 아재민이니? 나는 N이라고 해. 나는 너가 포켓몬한테 저지른 만행을 용서할 수가 없어. 그러니 레시라무는 내가 데려가겠어. 물론 너가 훔쳐간 제크로무도 주인에게 돌려줬지. 야! 제크롬을 내가 훔쳐갔다니! 훔쳐간 거 맞구나. 나는 너의 포켓몬에게 자유를 줄 거야. 그게 싫으면 너와 포켓몬의 유대를 보여봐. 아니, 이게 무슨 소리야. 포켓몬에게 자유를 준다고? 아니, 내가 포켓몬한테 무슨 짓을 했다고. 하긴 뭐 잡아놓고 PC에서 꺼내주진 않았지. 아이, 그래도 남의 포켓몬을 그렇게 뺏어가는 건 아니지. 어? 어떻게 막으면 되는데. 첫 번째로 유대의 가장 큰 증거. 너가 잡아놓고 한 번도 안 쓴 포켓몬만을 이용해 내가 준비한 트레이너를 이겨봐. 만약 너가 패배한다면 너와 너의 포켓몬의 유대는 그 정도란 소리겠지. 그럼 다녀와. 아니, 내가 잡은 포켓몬을 지키려면 내가 또 고생을 해야 된단 말이야? 너무하잖아. 잠시만요. 럭키블록 10개가 있거든? 야, 여기서 레시라무 제크로무 뜨면 굳이 저거 해야 되냐? 한번 까볼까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 헛. 아이, 킹드라, 덩쿠림보, 비조도, 케르디오. 아이, 케르디오 그래. <laughs> 아니, 너네 말고 레시라무, 제크로무가 나와야 된다니까. 왜 너네가 나오고 있니? 야, 이렇게 전설이 잘 뜨는데 그럼 제크로무 레시라무 한번 나와줘도 되는 거 아니야? 과연? 과연? 과? 안 나왔어, 씨.
어림없는 소리.
<laughs> 그럼 어쩔 수 없이 애니 준비한 트레이너를 이겨야 된다는 소린데 내가 한 번도 안 쓴 포켓몬? 램데로스, 토네로스, 볼트로스 트리오도 한 번도 안 써봤거든요? 그러니까 이번엔 얘네 셋을 데려가 보고요. 그래, 게노세크트도 써본 적 없지? 게노세크트도 써보고. 야, 초콜릿 메테노도 한 번도 안 써봤는데, 야, 214렙. 사실상 메테노만 데려가도 다 이길 수 있는 거 아니야? 마지막은 잡아놓고 한 번도 안 쓴 마그마 마나피. 와, 생각해보니까 추억의 포켓몬들이 많네. 이렇게 데려가면 되겠죠. 마그마 마나피는 제가 레벨업을 좀 시켜줍시다. 미안해. 좋아, 포켓몬 레벨 전부 다 70으로 맞췄고, 그 전에 기술 한 번만 확인해 보자고요. 랜드로스 기술을 지진 하나 배워가고요. 스턴 샤워도 하나 배워가고요.
토네로스는 악의 파동 배워가면 될 것 같은데, 볼트로스는 번개 배워야지. 전기 타입인데 저번에 전기 타입이 없어서 힘들었어. 자, 이 정도면 준비 완료된 것 같고 한번 N이 준비한 트레이너가 얼마나 셀지 한번 싸워보러 가자고요. 자, 니 녀석이 N이 준비한 트레이너야. 안되겠어. 한번 메테로는 벌써 쓰면 재미없을 테니까, 자, 마나피부터 마그나 마나피. 자, 골덕. 이러면 완전 상성인데 반딧불로 일단 특공 매우 크게 올려주고요. 오케이, 괜찮아. 마나피도 전설의 포켓몬이지만 마그나 마나피가 돼서 훨씬 더 세다고. 자, 그래도 화염방사 한 방에 죽일 수 있지 않을까? 화염방사. 와, 불꽃 타입 맞아? 물 타입을 이렇게 파해도 되는 거야? 자, 화염방사 한 번 더. 빵야. 그렇지. 그 다음 누구야? 폴리곤 제트야? 너는 마그마스톤 한방. 그렇지. 아, 너무 세다. 안되겠어. 볼트로스도 한번 써주고요. 자, 번개. 아, 원콤 또 몽이 안나. 악의 파동으로 마무리가 안 나네. 아, 잠들어버렸어. 그러면 게노세크트도 한번 써주고요. 자, 게노세크트 점자포 빵야. 그렇지. 뭐야, 루즈라도 있잖아. 드라이어택. 그렇지. 혼란에 빠뜨려주고요. 한 번 더 드라이어택. 그렇지. 화상 상태 만들어주고요. 싫은 소리에도 화상으로 알아서 죽겠지? 잘 가라고. 싫은 소리 빵! 컷! 야, 그래도 안 써본 포켓몬들도 써보는데, 야, 얘네들도 써보니까 나쁘지 않은 것 같기도 하고요. 그죠? 꽤 세잖아. 왜 이렇게 센 거야? 이봐, 네가 준비한 트레이너 이겼다고. 그러니까 이제 레시라무 돌려줘. 좋아, 두 번째는, 아, 두 번째도 있어. 너가 제크로무를 훔쳐가서 화난 트레이너가 있지. 하지만 제크로무가 정말 널 원한다면 그 포켓몬을 쓰러뜨리면 다시 돌아오겠지. 과연 너가 한층 더 강해진 영웅 트레이너를 이길 수 있을까? 한번 다녀오라고. 뭐야, 이번엔 영웅 트레이너를 쓰러뜨려야 돼? 예전에 한번 이기긴 했는데 한층 더 강해졌다고 하면 이거 내가 이길 수 있는 거 맞아? 그때도 꽤 어려웠던 걸로 기억하는데, 하지만 저도 그때에 비해 굉장히 강해졌죠. 자, 지라치랑 라티오스, 라티아스 얘네들이 과연 제 힘을 발휘할 수 있을까? 그래도 한번 이겨는 봐야죠. 안 그러면 내 제크로무를 못 돌려받는다고 하는데, 야, 생각해보니까 내 PC에 제크로무랑 레시라무가 사라진 걸 확인을 못했다? 이거 알고 보니까 사기치는 거 아니야? 저거 메타몽이었던 거 아니야? 진짜 사라진 건가? 사라졌네. <laughs> 아, 화이트 큐레무랑 제크로무가 있어야 되는데, 야, 큐레무는 근데 어떻게 안 가져갔냐? <laughs> 안되겠다. 이러면 진짜 해야 돼. 그러면 바로 영웅 트레이너 만나러 가보자고요. 저기 있었구만, 영웅 트레이너. 이번엔 대지의 랜드로스로 한번 싸워보자고요. 자, 덤벼보라고.
자, 대지 랜도로스인데 33드레가 나오네. 야, 이러면 좀 안 좋은데. 칼춤 한번 써주고요, 일단. 겁나는 얼굴을 쓴다고? 이러면 칼춤 한번 더 써주고요. 아, 용의 파동 급소에 맞았어? 아, 급소는 안 되는데. 한 대만 버텨주라, 랜드로스라. 한 대만. 스톤 샤워. 아, 못 버텼어. 그럼 같은 드래곤 타입인 라티오스의 메가 진화의 용의 숨결 써주면, 자, 가라! 용의 숨결 빵야! 꽤 아프게 하고 마비까지 걸렸네. 좋아. 몸이 저려서 못 움직이면 용의 춤 쌓아주고요. 아, 용의 파동 아파요. 그래도 쌓았으니까 용의 숨결 한 번 더. 이번엔 메타그로스야. 자, 용의 숨결 써주고요. 그렇지. 아, 근데 안 아프다. 그렇지. 마비는 진짜 좋다, 용의 숨결. 자, 한 번 더. 아, 두 대 더 맞춰야 돼, 근데 죽이려면. 뭐야, 근데 영웅이라 불린 트레이너 너 600종만 가득 데려온 것 같은데. 아유, 쓰러졌네. 자, 토네로스 악의 파동 써주고요. 그렇지. 아, 메인 포켓몬 떴다. 제크로무. 자, 그러면 난동부리기. 그렇지. 꽤 아프다고. 와, 근데 내가 더 아프다고. 자, 지라치 내보내주고요. 지라치 파멸의 박치기. 그렇지. 꽤 세라고 지라치로. 아우, 크로스썬더. 괜찮아, 괜찮아. 70레벨 어딜 100레벨을 이기려고 말이야. 망나뇽이야. 너도 죽어버려. 아우, 빗나갔네. 고속이동. 와, 스피드부터 올려? 그래도 죽어버려. 아쿠아테일 괜찮아요? 그렇지. 아, 이건 이겼다. 내가 이길 수밖에 없다. 자, 마무리 컷! 자, 이러면 영웅이 사용했던 제크로무가 다시 내 포켓몬으로 돌아왔으려나? 이건 마을 가서 확인해 봐야겠죠? 근데 만약에 제크로무가 마음에 안 들어서 나한테 안 돌아왔다면 레시라무도 못 얻는 거 아니야? 안 돼, 제크로무 돌아와야 돼. 자, 제크로무야, 돌아왔니? 돌아왔다! 아, 다행이다. <laughs> 일단은 제크로무가 돌아왔어요. 그러면 이 녀석 안 되겠어. 이제 제크로무랑 큐레무를 데리고 가서 큐레무를 소환해서 합체시켜주면 블랙 큐레무가 완성되죠. 이걸로 N을 무찔러야겠어. 좋아, N! 제크로무의 마음을 되돌렸다고. 제크로무가 너에게 다시 돌아갈 줄이야. 그럼 마지막으로 하나가 남았어. 바로 나와 싸워 이겨서 레시라무의 마음을 돌려봐. 그럼 배틀이다. 아, 이럴 줄 알았어. 그래서 내가 블랙 큐레무를 데려왔지. 일단은 근데 레시라무부터 싸우잖아. 깨물어 부수기. 아, 근데 레시라무한테 강력한 데미지를 줄 수 있는 포켓몬이 없는데 지금 당장은. 깨물어 부수기. 아, 크로스 플레임. 자, 바로 블랙 큐레무 내보내주고요. 냉동빔, 프리즘 볼트 둘 중 하나 써야 되는데 프리즘 볼트는 두 턴이나 걸리기 때문에 냉동빔. 그렇지. 근데 안 아프다. 아, 난 개 아프다. 뭐야, 내가 포켓몬 두 마리나 합치는데 왜 내가 더 약해. 이것이 포켓몬 유대의 힘인가?
아! 자, 스이쿤 얼음 타입 기술 하나 정도 있을 거예요. 오로라빔. 그렇지! 마무리해주고 기기기어르는 얘로 못 잡고 엔테이로 불꽃 타입 기술 하나라도 있겠죠. 자, 엔테이 성스러운 불꽃! 아! 기호 써서 안 아프고. 그렇지! 원콤이 안 나는데. 자, 불꽃 엄니. 아! 물어주고요. 그렇지. 이번엔 아케인이야? 야, 이번에도 내가 약점이잖아. 지라치 내보내? 지라치가 레벨 100이라 돼서 잘 버틴다고. 강철 타입이야 무려. 삼염의 박치기. 그렇지. 원콤 내주고요. 뭐야 늦골라, 너도 삼염의 박치기. 원콤 내지 못하고요. 하지만 참기를 쓰면 다시 한번 삼염의 박치기. 배반이나 얼음타입 강철타입에 녹는데 강철타입 기술이 없네요. 파멸의 소원 하나 있네. 파멸의 소원 써볼까? 지라치는 미래를 보았어. 삼염의 박치기. 이거 너무 쉬운 거 아니야? 그렇지. 아, 조로 아크 나왔네요. 얘로는 못 이기니까 그러면 야 <laughs> 마지막 200짜리 메테노. 상대는 70 쓰고 있지만 나는 200짜리 메테노를 쓰면 되겠죠? 비겁하다고요? 어쩌라고요? 자, 원쉐임 마무리 컷! 너무 쉽잖아, 엔. 너와 너 포켓몬의 유대는 그 정도밖에 안 되는 거야? 엔 뒤에 있던 레시라무가 사라졌거든요? 그럼 이제 PC에 레시라무까지 돌아온 건가? 레시라무야 있니? 자, 과연? 아, 있다! 레시라무 돌아왔다. 다행이다. 블랙큐레무랑 레시라무 같이 쓸 수가 있네요. 자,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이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유바!